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2월 12일 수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2월 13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많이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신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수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회원방송은 안합니다. 문자 문의로는 호가창에 대한 궁금증, 종목에 대한 궁금증, 투자에 대한 고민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최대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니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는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매수한 이후에 목표가 손절가 설정했을 때 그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호가창이 가장 중요합니다. 호가창에서 매수량, 매도량, 체결 강도를 보면서 매수 타이밍도 잡으셔야 되고요. 또 마찬가지로 매수량, 매도량, 체결 강도 보면서 매도 타이밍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개장 단타는 호가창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 관련된 영상은 제가 카페에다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참고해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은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호가창 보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법, 내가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일주일 짧으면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2월 13일 목요일장의 단타 종목으로는 넥스트BT, 바이오리더스, 큐캐피탈, 에이치엘비파워, KTH 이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 기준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갭상승 종목이고요. 개장 단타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정확하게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2월 13일 갭상승 종목으로 넥스트BT, 바이오리더스, 큐캐피탈, 에이치엘비파워, KTH 이 다섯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늘 양시장 모두 양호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런 부분들, 다만 코스닥에서는 지속적으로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불안감을 조금 갖게 하는 부분이 있지만 시장은 점점 살아나고 있고 벌써 급락이 나왔던 이런 부분들을 완전 이제 메꿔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확실히 살아나고 있다. 하지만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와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와야지 시장은 좀 더 안정세를 찾을 수 있다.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요. 지금은 시장이 살아나고 있지만 조금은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비중을 늘리는 건 맞지만 이때와 마찬가지로 한 번에 늘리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 그런 시점이 왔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다만 코스닥 시장은 조금 이런 상승세가 긍정적이지만 조금 불안합니다. 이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온, 개인들만 매수세를 보이는 부분이 좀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코스닥 시장은 오히려, 코스닥 종목들은 오히려 지수 상승이 나올 때 상승을 즐기시면서 현금을 조금 확보해 두자. 네, 코스닥 종목을 공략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렇게 접근하시고요. 코스피는 조금씩 종목들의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 방향으로 한번 가보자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흥기업 우비. 진흥기업 우비는 시작과 동시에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하기 어렵고요. 하지만 같이 보셔야 했던 진흥기업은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진흥기업 2우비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태양금속 우선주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3% 이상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저점 찍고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저점에서도 공략 가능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태양금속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사조오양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운이 좋게 그 200일 이평선을 띄워놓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 가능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들 휴브레인은 개장과 동시에 좀 하락해서 공략할 수 없었지만 이 지지 구간을 지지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공략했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케이사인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진흥기업, 그 다음에 진흥기업 2B, 그 다음 태양금속 우선주, 태양금속, 그 다음 사조오양, 그 다음 케이사인 이렇게 공략 가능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2월 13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넥스트BT. 넥스트BT는 과거에 한번 공략했던 종목이고요. 자, 기준가를 다시 한번 잡아드리면 1940원. 1940원이면 여기 단기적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면서 2,000원, 2,000원, 2,000원까지 한번 공략해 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호가차이 좀 더 강하다 하면은 2,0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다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880원에는 1차적인 지지, 그렇지 않으면 1,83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도 지지가 안 나온다면 1,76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1,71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좀 힘든 구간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1,710원에는 지지가 나온지 그런 흐름 보시면서 넥스트비는 공략해 보시면 좋고, 1차적으로 기준가 1,940원 잡고 2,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서 호가창이 매수량, 매도량, 체결 강도 보면서 2,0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1,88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1,880원 지지가 나오면 기준가 1,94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1,880원에 지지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1,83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 다시 1,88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변동성을 키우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쯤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넥스트BT는 내일장 목요일장에 1,940원 기준가 잡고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바이오리더스. 바이오리더스도 과거에 공략했던 종목이고요. 충분히 저점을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 톡톡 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7,490원. 7,490원이면 단기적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7,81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단기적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8,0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파란색 이평선까지 노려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돌파 여부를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8,330원에는 돌파가 나오는지 그런 흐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기준가 7,490원 잡고 7,810원까지 1차적으로 한번 노려보시고요. 8,060원까지 그리고 8,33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가능하다. 다만 8,330원에는 200일 이평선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여기 맞고 떨어지는데 그러면 한번 그런 흐름도 한번 보시면 좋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 회색선이 120일 이평선입니다. 그 부분에 지지하는지 7,180, 7,190원, 7,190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 지지 못하면 더 밑으로 6,980원, 90원 여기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6,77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리더스 같은 경우는 7,490원 기준가 잡고 7,810원 1차적으로 노려보시고요. 그래서 호가창이 강하다면 8,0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 7,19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 기준가 7,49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지지 못한다면 6,980원, 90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도 지지 못하면 6,770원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6,770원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7,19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바이오리더스는 7,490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큐캐피탈. 큐캐피탈은 최근에 저점에서 충분히 우상향하면서 여기에 톡톡 튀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915원, 915원이면 오늘의 고가분을 뛰어넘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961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 위로도 갈 수 있겠지만 961원 5% 이상 나오니까요. 그리고 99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마찬가지로 맞고 떨어지면 변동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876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915원까지 한번 다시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기를 지지 못한다면은 단기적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815원, 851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한다면은 매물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816원, 그렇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785원 여기까지는 지지가 나와야 된다. 그렇지 못하면 749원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동전 주고 최근에 급등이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큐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915원 기준가 잡고 1차적으로 961원, 그리고 호가창 보면서 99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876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다시 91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하다. 876원 지지 못하면 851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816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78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785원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다시 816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큐캐피탈은 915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에이치엘비파워. 에이치엘비파워 같은 경우는 횡보를 보이다 큰 급등을 하고 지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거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최근에 오늘장 이렇게 튄 거 보면은 충분히 한 차례 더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잡아드리면 1625원, 1625원이면은 이 초록색 이평선이 60일 이평선입니다. 60일 이평선하고 최근에 횡보 구간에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빠르게 돌파하는지 그 부분을 먼저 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1625원에서 기준가가 형성이 되면 1차적으로 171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가차이 좀 더 강하다면 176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1차적으로 중간에 하나 끊어간다면 1660원, 1660원에는 1차적으로 한번 보시고 여기까지 돌파 여부를 보시면서 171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호가점이 좀 더 강하다면 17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괜찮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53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1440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1380원, 1380원 지지 못하면 200일 있는 1270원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밑으로 하방으로 열릴 때는 조금 폭을 좀 넓게 잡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파워 같은 경우는 관리 종목의 긴 횡보세에 최근에 반등 이런 부분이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매도 신호 발생.
그래서 에이치엘비파워 같은 경우는 1625원 기준가 잡고 1차적으로 1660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여기서 호가 차이 좀 더 강하다면 1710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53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1530원에 지지가 나오면 기준가 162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에이치엘비파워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과 에이치엘비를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11만 1,100원 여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62 이평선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12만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마찬가지로 98,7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여기 200이 있던 80,600원까지 700원까지 최종적으로 열어놓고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23,000원, 27,000원, 27,000원, 27,000원 잡고 1차적으로 29,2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밑으로 맞고 떨어지면 24,700원, 그리고 22,200원, 그리고 20,200원까지 한번 열어놓고 지지구간에 나오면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파워 같은 경우는 1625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고요. 에이치엘비는 11만 1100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27,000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세 종목 호가창 같이 열어놓고 보시고 한 종목 튀어가면은 다른 종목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KTH 같은 경우는 최근에 등락폭을 보이면서 상승했지만 가격 조정, 그다음에 여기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반등이 조금 겁나신다, 이게 바로 밑으로 떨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6,760원, 6,760원 하면은 단기적인 고점을 뚫고 가기 때문에 6,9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가능하고요. 여기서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 하면 7,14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6,570원, 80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서 지지가 못 나온다면 6,340원까지 한번 열어놓고 보시고, 여기도 조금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 6,000원, 6,000원, 6,010원, 그리고 5,760원까지 한번 열어놓고 보시면 공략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KTH 같은 경우는 6,760원 기준가 잡고 1차적으로 6,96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그래서 호가창에서 매수량, 매도량, 체결강들 보면서 7,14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6,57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6,570원에서 지지가 나오면 기준가 6,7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6,570원을 지지 못한다. 그러면 6,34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이 구간에서 지지가 안 나오면은 단기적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6,000원까지 한번 열어놓고 흐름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6,000원에서 지지가 안 나온다면 5,760원에는 최종적으로 지지가 나와야 되니까 5,760원에서 지지가 나오면 6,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5종목 넥스트BT, 바이오리더스, 큐캐피탈, 에이치엘비파워, KTH 이게 5종목 봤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테스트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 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개장단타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남은 저녁 시간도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2020년 2월 13일 목요일장에서도 꼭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